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미안했어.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추적자들을 따돌렸다. 잘했어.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정찰 개시.
현장에 무인 정찰기.
적이 궤도 정찰기를 배치했다. 위치가 들켰다.
내가 몰지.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정찰 개시.
현장에 무인 정찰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내가 멀지. 적 발견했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위험했어.
고가치 목표가 무력화됐다. 고생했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좋아, 내가 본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좀 뜨겁나?
하지만 지면 모든 게 끝이다. 이제 자유를 만끽할 차례다. 다시 전장으로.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좋아, 내가 본다.
적이 궤도 정찰기를 배치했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문제 없어. 내가 몰지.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현상금 목표를 발견했다. 전부 처치해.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내가 본다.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좀 뜨겁나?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10위 안에 들었군. 패배했지만 최선을 다했군. 보고하라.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내가 몰지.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지역으로 가.
내가 몰지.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현상금 목표 확인. 놈들을 처리해.
정찰 개시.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현장에 무인 정찰기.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현상금 목표를 섬멸해야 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재보급을 귀환하겠다.
좋아, 내가 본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정찰 개시.
현장에 무인 정찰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이제 다 덤벼. 내가 본다.
가스 접근 중.
적이 강화하고 있다. 당분간 조용하게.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정찰 개시.
현장에 무인 정찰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상위 10명 안에 들었다. 잘했어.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가스가 온다.
정찰 개시.
현장에 무인 정찰기.
가스 접근 중. 안전지역을 재확인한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상황이 좋지 않다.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적 발견했다. 적 발견했다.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3위 5위 안에 들었다. 여기를 파괴라.
내가 본다.
가스다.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감시포탑 설치한다. 목표 발견. 공격을 개시하라.
여기는 로더 20. 알겠다.
상황이 좋지 않다.
내가 본다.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 가스가 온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완료. 모든 적을 제거했다.